강 사장님을 사랑하신다고 하셨죠? 그럼 강 사장님을 멈추게 하세요. 그건 강 사장님을 올바르게 사랑하는 방법이 아닙니다. 그대로 두면 점점 더 외롭고 점점 더 고통스러워질 거예요. 그 많은 희생과 투쟁 끝에 얻은 것들에 대해 기쁨을 누릴 줄을 모르잖아요. 강 사장님이 행복해 보이세요? 강 사장님의 얼굴은 행복한 사람의 얼굴이 아니에요. 자신을 사랑해준 남자들의 희생을 딛고 행복해지지도 못했다면 강 사장님을 사랑한 양 차장님이나 유 회장님이나 또 다른 누군가의 희생이 너무 허무해지잖아요.
왜 박양이 그런 말을 하나?
무엇보다 강 사장님이 불행해서 안 됩니다. 이대로는. 그럼 나중에 댁에서 뵐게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새들어 사는 주인집 따님이세요.
아, 저 그 이후에 박현묵이한테 연락한 적 있나?
갑자기 무슨 소리야?
저 그때 요리대회 때 왔던 여자 박현묵이랑 결혼한다는 여자, 혹시 박현묵이가 그 여자 집에 새 들어 사냐고?
왜 쓸데없이 자꾸 그쪽에 관심을 둬? 무슨 일 저지르려고? 신경 꺼. 우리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이야. 퇴근 안 해?
어, 저 먼저 나가 있어.
뭐해? 퇴근 안 해? 왜 그래?
어쩌면 그렇게 착하고 마음이 예쁜 아이로 컸는지 고맙소.
순정이의 앞날을 위해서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해야 할 거요.
아이를 찾으면 어떡할 거야?
막상 두고 볼 수만이야 있겠나.
걔가 당신을 싫어하면 왜 버렸느냐고 따지면 강준선의 실상을 까발리겠다고 아우성을 쳐대면 어떡할 건데?
뭐야? 뭘 숨기는 거야?